오.
이쁘다.
<gasps>
진짜.
아름다워.
Good timing.
진짜 완전.
1년에 몇 번 이렇게 봐.
아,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이런 spot에 와서 봐야지.
맞아요, 맞아요. 이 앞에 있는 게 성산 일출봉이래요.
아, 너무 로맨틱하다. 어떡해.
자, 여러분의 커피를 들고 왔습니다.
예! 어제 밤에 제가 눈치 게임을 잘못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몰랐으니까.
져서. 지금 시작 1.
2.
난 사진 찍고 있었어요.
나 어제처럼.
있었어요.
아무튼 준비하고 온 커피.
아, 좋아.
아,
또 예뻐. 오늘
살아있네.
<laughs> 카페.
오, 예.
약간 가운데 쪽이 센터 쪽이 더 붉지 않아요?
어.
붉은색이지 않아요?
Rising.
오, 오,
오! 나온다 진짜.
와. 아우, 예쁘다. Yeah, see, you see, your faces are like so amazed. Yeah. Yeah.
예쁘다.
보니까 지금 눈앞에 있으니까 보람이 있네.
와, 크다, 크다, 크다.
매직.
아까 해 떴을 때 너무 추워서 지금 몸이 안부터 좀 흔들리고 있어요. 추워서.
먹어야지.
따뜻한 것 같아. 따뜻한 국물 먹으면은 몸 안까지 따뜻해질 거야. 그래서 야.
미역국.
근데 이거는 일반 미역국 아니라 성게 미역국이야.
오.
Fresh. 자, 주문할까요?
삼촌!
예.
여기서 성게 미역국 3개.
세 개, 예.
네.
3개 줍소.
줍소.
있는데 산에서 왜 사냐고. 그 성게를 다른 사람이
네, 안녕. 이제 병으로 나와요?
성게 스킨.
몸 따뜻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빨리 따뜻해졌어.
몸이 녹는 것 같아요.
네, 최고래요.
아침에는 역시 국물.
따뜻해. 국물이 네, 최고예요.
아침에는 역시.
저 한국에서 <laughs> 첫 번째 생일 때 친구들 surprise 파티 해가지고 케이크하고 막 이렇게 신났는데 갑자기 친구가 텀블러를 갑자기 열고 이거 마셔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텀블러를 잡아가지고 이게 뭐지? 했는데 이게 미역국이라고 저한테 만들어주고 그렇게 줬어요.
진짜?
에이미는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소고기예요. 그래서 스테이크 이런 같은 걸 먹고 싶어요.
그냥 생일 사람의 좋아하는 음식을 사주는 거.
응.
그런 스타일?
먹고 싶은 거. 제일 좋아하는 음식 먹고. 특별한 건 별로 없어.
에이미는요?
아직도 먹고 있어?
나 배불러.
나요. 이제는 남 쌀국수처럼 베이스니까 그냥.
이제 힘나서 자전거 잘 탈 수 있어.
그러니까요.
화이팅 하면서 네.
자전거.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어.
Thank you.
감사합니다.
선생님이다.
오, 선생님!
쌤! 가을 남자! Good morning!
Good morning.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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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가 어딘지 알고 있어요?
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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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떤다! 아이, 떴어.
해피 월요일! 야, 역시 자연은 위대한 것 같아.
지금 여기는 제주도의 동쪽에 위치한 성산이라는 곳이고요. 뒤에 보이는 저기가 일출로 유명한 성산 일출봉이에요.
알죠, 알죠.
성산 일출봉. 오늘 아침에 일출 봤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 일출 못 봤죠, 오늘?
Oh, no, no. 저 일찍 일어나서
봤어요.
진짜야?
일찍 일어났어.
저쪽에서 봤어요.
아, 같이 보지.
오.
아, 우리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됐습니다. 그러면.
<laughs> 선생님 힘드실까 봐서.
아, 놀랬어. 저는 안 볼 줄 알았어요. 밤을 좋아하니까.
네.
오늘 어떤 코스로 할 거예요?
오늘 코스는 제주도 동쪽 해안을 따라서 쭉 올라갈 거예요.
와우.
오.
네, 조용한 한적한 해변도 있고 또 굉장히 예쁜 바다가 있어요.
오.
네, 그래서 한국에서 코발빛 혹은 뭐 옥빛 바다, 네, 이런 바다가 네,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늘 열심히 한번 타면서 좋은 경관 같이 보기로 해요.
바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볼까요?
좋아요.
예.
네.
Let's go!
출발!
바이크, 바이크. 어딨어, 바이크.